저희 지금 밥 먹으러 왔거든요, 광장에. 여기 분수대 있고 하는데, 그래서 인형술사 공연하네. 멋있다. 저희 길 걷다가 오늘 떠나기 전에 이거 마지막으로 하나 더 먹으려고, 뭐야, 삼겹살도 팔아요. Pork belly. 저기 만들어 주시고 있다. 감티 진짜 한 주먹 넣어주시는데? 맥도날드에서 시키는 <laughs> 감자만치 넣어주시는데? 저 이거 시킨 거 나왔거든요. 진짜 생긴 거 딱 삼겹살 구워서 잘라놓은 거. 그리고 감티랑 안에 소스랑 야채 같은 거 들어있습니다. 아, 진짜 엄청 큰데? 저희 밥 그거 아까 pita bread 그 케밥 먹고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여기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서 커피 한잔 하려고 저 분수대 근처에 있는 카페 왔어요. 사람들이 그냥 여기서 커피 한 잔씩 하면서 사람 구경하는 것 같아요. 날씨가 오늘 되게 좋아가지고. 저희 이제 커피 다 마시고 공항 가는 버스 타러 한번 가볼게요. 이게 네이버랑 구글에 찾아봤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왜 안 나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구글맵에 치니까 노선이 있길래 그쪽으로 한번 가봐서 티켓 어떻게 살 수 있는지 한번 보고 타면 될 것 같아요. 공항에 가까워서 뭐 버스 티켓을 못 사더라도, 버스를 못 타더라도 뭐 택시 타면 얼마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건 뭐지? 뭐 성 같은 게 있어, 면정. Can I buy a bus ticket?
Yeah.
Oh yeah. We are going to airport. Yeah.
또 꿀팁.
Two. 저 큰 성 맞은편에 바로 마트 있어서 마트에서 버스 티켓 사면 될 것 같아요. 네, 인터넷에서 나오기로는 버스 티켓 한 장에 1.1유로고 버스 안에서 사면은 2유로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저희는 인당 1.1유로 주고 공항 가는 티켓 샀습니다. 저기 써 있어요. 티켓은 1.1유로고 버스에서 사면 2유로라고 공항 가는 거. 여기서 한 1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저희 버스 타고 몇 정거장 왔는데 다른 정거장에는 저렇게 티켓 machine도 있는 것 같아요. 저런 데서 사거나 아니면 이런 미니마트에서 사면 될 것 같아요. 버스 정류장 근처에 마트가 많아요. 저희 이제 버스 한 20분 타고 와서 공항 도착했습니다. 공항 되게 작네. 그지?
어.
공항 잘 도착했습니다. 저희 온라인으로 체크인 해놔가지고 그냥 쓱 들어가서 짐검사 받고 쉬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방금 이제 짐 검사 다 받고 게이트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laughs> 또 제 가방이 또 잡혔어요. 왜냐면 안에 쇠젓가락이랑 숟가락이 있거든요. 그걸 열어보래요. 열어봤더니 칼을 가지고 있네. 그래서 아니 칼 없고 이거 젓가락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요. 그래서 라면이나 국수 먹을 때 쓴다고 <laughs> 막 먹는 척 하면서 보여줬더니 다행히도 안 뺏겼습니다. 이게 항상 유럽 왔다 갔다 하면서 느끼는 건데 쇠젓가락 같은 거 가지고 있으면 항상 저기서 걸리더라고요, 비행기 탈 때. 그래서 맨날 꺼내서 보여주고 라면 먹는 척 해줘야지 그냥 줍니다. 근데 뺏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날카로워가지고 <laughs> 젓가락이. 저희 이제 드디어 게이트 열려가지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열린 거 맞아?
근데 사람이 별로 없다.
그러게. 개꿀 개꿀 개꿀. 뭐 들어가는 거 보이면 줄 서도 될 것 같은데 사람이 많이 없네?
응.
우리 비행기. 아니 저희 이제 비행기 표 이제 찍고 또 들어왔거든요. 근데 항상 이런 조그만한 공항이나 이런 데 오면은 저희가 이제 동양 사람이다 보니까 비자가 필요한 줄 알고 항상 뭘 물어봐요. 너 언제 어디서 유럽 들어왔냐. 그래서 아니 우리는 일단 지금 유럽 땅에 있고 유럽에 살고 있는 아이디가 있냐 아니면은 비자가 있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우리 비자 필요 없고 우리 아테네로 암스테르담으로 들어왔다. 여기 도장 찍힌 거 보여주고 하니까 표 주셨어요. 아무래도 잘 모르시나 봐요 다들. 공항 직원분들이신데 아무래도 동양 사람들을 많이 안 접해가지고 잘 몰라서 항상 이러는 것 같아요. 이럴 때 보면 조금 불편하기도. 비행기가 꽤 크네. 이거 타고 한 3시간 가면 될 것 같으니까 저희 이제 비행기 타고 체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석들이 많이 비어있긴 하다. 앞에 보면 사람 머리가 몇 개 안 보여. 되게 한산하다. 저희 이제 방금 막 체코 도착해서 다 나와서 이제 대중교통 타고 시내로 나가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티켓 2장 나왔습니다. 버스 타러 가자 이제. 이게 탈 때 펀칭을 하라고?
응. Validate your ticket here.
어, 그러네. 여기다 찍는 건가 봐요. 이거 지금 찍어? 어떻게, 아, 이 방향이구나.
가자, 가자. 여기 넣어야 돼. 아니야, 이거 우리 넣고 탔잖아. 버스에도 넣는 데가 있나 보다. 저희 방금 내려가지고 지하철 한번 갈아타러 가볼게요. 여기로 내려가면 되는 것 같아요. 딱 봐도 여기다. 왔다.
이거야?
여기로 나오는 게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지 않을까?
어쨌든? 그냥 사자.
사? 아, 지하철이 생각보다 되게 깔끔해요. 그치? 프랑스보다 훨씬 좋은데 지하철이. 아, 좀 춥다. 왜 이렇게 추워? 저희 이제 지하철에서 막 나와서 숙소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10분 정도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오, 건물들이 완전 체코체코 하는구만. 안쪽으로 가서 mailbox를 찾으래. 아, 열쇠 봐. <laughs>
미는 거 아니? 당기는 거 아니?
문을 어떻게 당겨? 문이 쿠션이야. 오빠 소파 재질이야. 가방 내려놔. 저 여기 방금 막 체크인 했고, 뭐야 저거 침대 아니구나. 여기 침대 있다. 여기 침실 이렇게 있고, 옆에 TV 있고, 소파가 두 개나 있네 여기. 여기 방 되게 좋다. 여기 냉장고랑 화장실도 괜찮네. 힘들다. 일단 짐 풀고 밥 먹으러 먼저 가보겠습니다. 저희 지금 이제 나와서, 작년에 저희가 여기 숙소값이 되게 비싸가지고 한인 게스트하우스에 묵었었는데 거기 사장님이 추천해준 음식집이 있어요. 거기 가서 먹었었는데 작년에 되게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거기 한번 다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거기 가서 그 족발 구운 거 오븐에 구운 것처럼 생긴 거 꼴레뇨라는 거 한번 먹고 맥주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작년엔 beef tartare도 같이 시켰었는데 beef tartare는 저희 스타일 아니었어요. 괜히 시켰어. 그리고 꼴레뇨도 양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거 하나만 시켜서 둘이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유럽 거리구만. 유럽 유럽.
어디 근처에서 내리나 보다.
사람 되게 많다 트램에.
그러네.
사람이 엄청 많네 트램에. 뭐야, 방금 지나간 거는 되게 낡아 보였는데 이거는 신식이네, 신식.
저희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 저기 건너편에 프라하 고기라는 데가 있네. 저 뭐 고깃집인가 봐요? 아무래도 한국 사람들이 프라하 많이 와가지고 한식집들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작년에 갔던 식당 테이블이 없어서 지금 다른 데 근처에 먹으려는 음식 있어서 다른 데 가고 있습니다. 여긴데? 여기?
맞아. 8, 7.
Hello.
Hi.
Oh yeah, sure. Can we have one smoked beef tongue? And then we are gonna take the pork knuckle. Yeah. 근데 여기 리뷰에 인종차별 있다고 있었는데 너무 착하신데? 근데 4.4점이야? 엄청 높아.
인종차별? 무슨 인종차별 말한 거지?
Put this one? Thank you. Thank you.
내 사실 빵.
짠. 맛있나요?
맛있다.
와, 존나 크네. Thank you. 이거 시킨 거는 소혀예요. 근데 진짜 혀처럼 생겼네 이건. <laughs> 아, 진짜 비주얼 미쳤네 이거.
그래, 꽂혀 있었어.
잘라 잘라. 여기 조금 치즈랑 머스타드랑 샐러드랑 이런 피클도 같이 나오네.
여기 되게 잘 나온다.
진짜 잘 나온다.
저기보다 잘 나오는데.
저기보다 잘 나오는데? 작년에 먹었던 데 되게 맛있었거든요. 근데 저기는 full booking이라서 다른 데 왔는데 근처에 있는 곳. 여기 훨씬 더 잘 나오는데. 이게 소혀래요. 빨갛게 생겼어요. 삶은 건가 봐요. 한번 먹어볼게요. 안 자른 거 살짝 조금 먹어보고.
아, 깜짝이야.
조금씩 잘라 먹어.
아니, 가져가서 잘라서 먹어.
이거 맛있다. 안 잘라 먹어도 되게 맛있다 이거. 먹어볼래? 나는 소 혀 좋아해서.
햄 같은데 되게?
어?
햄 같은데 그냥?
응, 맛있지? 아, 이게 smoked였다. 이거 훈제해서 되게 smoked 햄 맛이 나요. 맛있다. 맛있어. 냄새 안 나. 여기 껍질이 진짜 맛있다고.
대맛있다.
맛있지? 냄새 난다는 리뷰도 있었는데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뭐야 이거는?
치즈 같지?
치즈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치즈가 아니고 horseradish 갈아놓은 거예요. 이게 살짝 매콤한 맛이 올라오네 이게. 맛있다.
와사비네, 와사비.
Yeah, can I have one more? Dark one. Same size. Yeah, same. Okay. 저 맥주 한 잔 더 시켰거든요. 네, 거품 빠져서 3분의 1 사라짐. 모히또 맛도 있는데? Thank you. 여기는 먼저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받고 계산하는 형식인 것 같아요. Thank you.
Thank you.
개맛있네. 진짜 모히또 그 잡채인데 이것도?
어, 맛있다.
그치? 완전 맛있다.
음.
모히또 맛 젤라또 처음 봐. 어? 소주 있어. 이건 뭐냐? 지금 10시 13분인데 아직 연 식당들도 되게 많고 거리가 되게 안 위험해 보여. 벨기에랑.
아일랜드 6시면 닫았는데.
근데 아일랜드도 좀 스산하긴 해. 근데 벨기에랑 프랑스 파리는 무서워. 배부르네.